그것보다 오히려 더 이번에 발표한 것 중에 저한테 좀 충격이었던 거는 그동안에 버퍼로 활용했던 그런 유동성 수단을 좀 옥죄는.
쉽지 않은데? 진짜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나아가서 지금 뭐 2차 DSR이나 스트레스 DSR이나 이런 것까지 적용됐을 때는 일반적으로 접촉하는 분들의 시장성은 하반기에는 안정성으로 갈 수밖에 없겠군요.
네, 9월부터는 달라지는 게 두 가지인데 스트레스 DSR로 가산금리 더하는 게 있는데 그거는 대출 한도를 줄이지만, 근데 스트레스 DSR은 은행에서 또 그러니까 상체는 굉장히 막 세게 발표하지만 하체는 또 주기형 대출을 하면은 뭐 30%만 반영하고 이런 게 있기 때문에 또 그냥 확 내려오거든요.
음. 아.
그래서 스트레스 DSR이 문제인 건 아닌 것 같고요. 그것보다 오히려 더 이번에 발표한 것 중에 저한테 좀 충격이었던 거는 그동안 DSR 산정하지 않았던 대출들인 전세대출, 그 다음에 중도금대출, 이주비대출, 그리고 정책모기지 이런 거에 대해서도 일단 DSR 다 계산해놔라 이렇게 얘기한 거거든요.
아.
은행들한테 일단 다 계산해 놓으라고 했고, 그래서 그게 소위 총 DSR이라고 불리는 시스템인데 현재는 그냥 DSR 3단계만 진행하고 있지만 총 DSR을 하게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DB가 있으니까.
그러겠습니다.
그 총 DSR, 그리고 이거는 정부에서 부담도 별로 없는 게 은행한테 하라 그러면 되거든요.
음.
자체적으로 관리해라. 그러니까 내가 뭐 전세 없애라고 했냐? 나는 그런 적 없다. 그냥 발표 일반 DSR이랑 총 DSR 비교해보니까 이 차주는 정책 모기지랑 전세 대출 받으면서 DSR을 많이 넘어가더라.
음.
그러면서 그 데이터를 보면서 은행에서 좀 관리해야 될 것 같아 이렇게 얘기하면은 뭐 은행이 관리해야지 뭐 할 수 없거든요.
음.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게 그 전반적인 다른 특례보금자리론이라든가 전세대출을 포함한 이주대출을 포함한 이런 대출들을 그동안에 버퍼로 활용했던 그런 유동성 수단을 좀 옥죄는 정책이 발표가 된 것 같아가지고 저는 이거는 효과가 커질 수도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네요. 그게 직접적으로 정책적으로 이렇게 드러나진 않으면서 제재를 가할 수 있는 구조가 되겠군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금융위 공무원이 머리를 되게 잘 쓴 거죠. 자기네 정치적인 부담은 내려놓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전세 대출을 없애겠다 그러면 정부의 후폭풍이 엄청 세지거든요.
음,
그러나 전세 대출 없애라고 한 적 없다. 총 DSR 관리하라고 한 것이다.
음.
어느 대출을 관리하는 거는 은행이 하는 거다.
아,
이렇게 해버리면 은행이 하면서 대책을 보고 저는 조금 의미가 있다고 느꼈고, 어쨌든 이게 당장 영향을 주진 않겠지만 저 개인적으로는 5월부터 7월까지 시장에서 수요를 좀 미리 땡겨서 샀고, 9월부터 시행한다고 하면서 문이 닫힐까봐 어느 정도 무리해서 움직인 경향이 있기 때문에 8월부터는 거래 위축이 좀 나타날 것 같고, 그리고 그 과정에서 공급이라든가 유동성 조이기라든가 이런 게 또 있기 때문에 올 하반기는 조금 안정세로 가는 경로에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다만 이렇다고 해서 뭐 시장이 폭락하냐, 네, 그렇게는 생각 안 하고요.
접근 자체가 쉽지 않아지겠어요. 진짜 그 대출들까지 다 집어넣으면 세금 제도도 사실 비슷한 게 비 확보한 다음에 자금 출처 계획서나 이런 걸로 뭐 증여세 조사하면서 약간 옥죄는 식으로 가는 거니까 비슷한 형태로 흘러갈 수 있겠네요.
네네, 그렇죠.
아, 쉽지 않은데? 진짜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제가 매일 만나는 게 그 주택 취득하는 사람들 어떻게 그 자금 흐름 짤 건가.
네, 자조서, 그렇죠.
예. <laughs> 그렇죠.
그 부분에서 상담도 세금도 많고.
예. 대출도 더 엄격해지니까 접근 자체는 좀 더 진짜 쉽지 않으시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저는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이 사람들이 지수 뒤에 가려진 그 거래량 위축이라는 이면을 잘 못 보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음,
저는 금융시장에 오래 있었고, 금융시장에서의 가장 큰 특징은 유동성이라는 것인데, 유동성이라는 게 여러분이 받으시는 돈, 대출 이런 걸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 거래가 얼마나 풍성하게 이루어져서 내가 원하는 타이밍에 사고 팔 수 있는가를 의미하는 것이 이제 거래의 유동성입니다. 근데 현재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은 거래 유동성이 크게 위축이 되고 있습니다. 이거는 구조적으로 특히 서울은 그런데요.
음,
서울의 경우에는 주택 가격이 좀 올라가다 보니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종전에 무주택인데 신규로 1주택이 되시는 분들이 이제 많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종전에 1주택이셨다가 새로 1주택으로 갈아타시는 분들만 남아나게 됐거든요.
아, 음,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소위 고인물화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뭐가 나타났냐면은 거래 유동성이 줄어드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거래량이 없는 주식을 거래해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내가 뭐 한 거래량이 하루에 몇 억도 안 되는데 내가 한 5억 살라 그러면은 그 주식 상한가 때릴 수도 있거든요.
맞습니다.
아니면 내가 팔아야 된다고 생각하면은 이제 밀어서 팔게 되는 건데, 이걸 소위 질러서 사고 밀어서 팔아야 된다고 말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수는 여기 가상 지점에 와 있지만 실제 거래를 할 때는 유동성이 없으면은 질러서 사거나 밀어서 팔아야 되는데, 매매 유동성이 없어지고 내가 팔아야 될 때 밀어서 아래로 밀어서 팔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현재의 시세 가격에는 못 팔거든요. 이것을 금융에서는 slippage라는 말을 써서 그 격차라고 말을 하는데, 지금 유동성이 없는 마켓에서는 slippage가 엄청나게 크게 되어 있습니다.
아,
그래서 22년 하반기에 저희는 다 경험했을 거예요. 좀 팔려고 하니까 너무 안 팔려서 원래 한 20, 지수 한 20, 30%면 팔아야 되는데 30, 40%를 밀어서 팔았다거나 이런 경험을 하신 분들이 좀 계실 건데, 서울 부동산 시장은 그래서 이런 거래 유동성 위축이 계속해서 생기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반대로 바라보는 방향으로 살려는 사람이 더 많다고 생각하면은 질러서 사야 된다는 걸 의미하기 때문에 그 생각하는 시세보다 더 높은 레벨에서 거래가 체결이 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의 거래에 대해서는 거래 유동성이 부족해지는 부분이 위든 아래든 리스크가 커졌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가격에 그 집을 못 사요. 그래서 실거래 시세가 몇 억이어서 내가 그걸 준비해가지고 그걸 살락했는데, 지금 거래 유동성이 없는 경우에는 매도자도 알잖아요. 내가 나만 내놓으면 그럼 매도자는 도망가거든요. 이러면 slippage가 발생을 하면서 크게 이제 가격이 뛰게 되는데, 이런 방향으로 가게 된다면은 높은 가격 변동성은 높은 거래 유인을 만들어내게 되거든요.
음,
사람의 심리에 안정적으로 꾸준히 올라가야 내가 그냥 보유하는 거지, 뭐 어떨 땐 올랐다 어쩔 땐 뭐 기가 막히게 내렸다가 어쩔 때 또 다 뭐 이렇게 하면은 사람이 그런 자산을 바라보고 있는 게 마음이 편해지기가 어려워가지고, 그래서 이런 거래 유동성 메말라가는 거를 꼭 유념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 저는 그래서 지금 뭐라고 하냐면은 올해 5월부터 7월까지 주택가격이 좀 강세로 전환을 받길래 종전에 있는 전망을 좀 고치면서 강세장 될 것 같다.
음,
근데 이렇게 강세장이 오더라도 이때 집을 열심히 팔자.
왜냐면 유동성이 붙었으니까 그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똑같은 말씀인데 시장이 이렇게 과열될 때 저는 그냥 정리를 하는 것이 제일 괜찮은 전략 중에 하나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채부심 유튜브 채널 댓글 중에 하나 기억 남는 게 뭐냐면, 그 대구, 울산, 부산에 사는데 이 사람들 자기는 여기서 전세 살면서 서울 부동산은 자가로 매입해가지고 굴리고 있다고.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된 나라냐 뭐 이런 것도 있고.
네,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런 분들 저한테도 많으세요. 사실 그 비중이 크게 는 건 아니에요. 물론 바닥인 16% 찍었다가 지금 뭐 한 20% 초반까지 왔으니까. 그리고 지금 제 주변에도 지방 강연 가시는 분이 많이 계신데, 지방 강연 가시는 분들은 서울 얘기하면은 딴 세상처럼 듣습니다. 그냥 이건 완전 다른, 정말 그게 맞냐? 네가 지금 말한 그 말이 정말 맞냐? 과열이라고 하는데 맞냐? 진짜 완전 다르게 듣거든요.
오.
그래가지고 양극화되어 있습니다.
진짜, 예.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뭐 다른 지역이었는데 대전이랑 부산이었는데 여기는 <laughs> 그렇지 않다. 네, 완전 다른 세상 얘기 들으시듯이.
맞죠. 그리고 서울 안에서도 강남삼 플러스 용산구가 올해 정말 코어였던 지역인데, 그런 지역들을 제외하고는 완만했던 경우도 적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올해 부동산 시장은 더더욱 더 나스닥이나 코인 같은 해외 주식이랑 암호화폐 이런 거랑 많은 상관성이 있는 것 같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네요. 하이엔드급은 그쪽의 니즈가 확실히 그분들 자금 출처 조사하다 보면 많이 느끼게 됩니다. 수익 자체가 아예 넘사 개념이시기 때문에 뭐 주택이나 이런 접근을 할 때 수익성이나 본인의 어쨌든 자산을 좀 지키기 위한 접근법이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시는지.
저는 이제 부동산이 아무리